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와 에리카 경영학과에 동시 합격한 유혜수입니다. 저는 4월부터 탑 논술학원에서 수업을 들으면서 11월 파이널 수업까지 꾸준히 수업을 들어나갔습니다. 기초부터 주제 해설, 대학별 논제풀이 등 체계적으로 학습을 이어간 결과 대학 입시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특히 한국외대 모의 논술을 응시해서 A+를 받았는데요. 이게 한국외대 합격에 큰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자신이 원하는 대학교에 모의 논술을 응시하여 실전 감각을 익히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. 다만 사전에 학교별 채점 기준과 평가 요소를 잘 파악하고 미리 훈련을 해본 후 응시하는 것이 높은 점수를 받는 비결이 될 것 같습니다. 탑 논술학원에서 배웠던 논술 공식을 활용해 실전에서 응용한 결과 좋은 합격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